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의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이르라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오늘은 팀 사역을 성공해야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의 최고 큰 축복이 바로 만남의 축복인 줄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만남을 회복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많이들 다니고 있는데 지금 <clears throat> 우리나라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교회를 안 다니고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래요. 그걸 이제 일명 가나안 성도라고 명칭을 그렇게 붙여서 부르던데 그 성도들이 우리나라에만 100만 명이 있대요. 예, 교회당을 떠나서 교회 밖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그만큼 사람 만나기 싫고 부딪히기 싫고 그냥 싫은 소리 듣기 싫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집에서 혼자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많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오늘 올바른 응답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99% 사람들이 뭐라냐 불신앙을 합니다. 그 중에 단 1%의 사람이 하나님 주시는 믿음을 고백합니다. 어찌 보면 99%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가 다 맞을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애굽을 나와서 출애굽하는데 당장에 그 말을 해요. <clears throat> 먹고 살기 힘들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차라리 그때 노예 때가 더 나았다. 우리 지도자를 바꾸자. 옳은 말입니다. 근데 99%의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은 뭐가 없이 하냐? 이게 없이 다 하는 말입니다. 언약 없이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없이 하는 말입니다. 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 누가복음 18장 8절 말씀에 인자가 올 것인데 인자가 오면 그때 뭘 본다 그랬냐? 인자가 오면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셨어요. 믿는 사람들을 보겠느냐가 아니라 믿음을 보겠냐고 말씀하셨어요. 믿는 사람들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믿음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정말 오늘 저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참된 믿음이 회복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오늘 어떠한 축복으로 누리냐, 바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처럼 이 축복을 오늘 누리는 겁니다. 첫 번째, 이 사람들이 어디를 살렸냐? 한 지역을 살렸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나에게 주신 지역, 하나님 나에게 지역 속에서 주시는 만남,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 보면 바보섬이라고 나옵니다. 이 섬에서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합니다. 이 섬에서 바울이 바예수를 꾸짖고 총독 서기관을 이제 바로 신자로 만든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직책에 있는, 중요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정치 현장에 있는 사람들도 내 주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참된 복음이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16장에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성입니다. 16장 12절 말씀에 빌립보성에서 빌립보 이야기하면 제일 빠지지 않는 사람이 바로 루디아입니다. 자주장사 루디아. 네. 바울을 도와서 어마어마한 전도의 사역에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전도자를 돕는데 이런 축복된 자리에 있는 줄도 모릅니다. 우리가 정말 이 축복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이런 루디아 같은 예비된 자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냥 걸어가는 게 아니죠. 그냥 걸어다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어제 하루 종일 이제 이렇게 대신방 마치고 잠깐 교회를 들렀어요. 잠깐 교회를 들렀는데 저희 교회 여기 어디지? 여기 조그만한 그 공터 주차장 있지 않습니까? 고등학생들이 이제 담배를 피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또 심령에, 그리고 또 목사인데 또 <laughs> 고등학생들이니까 그래도 중딩이 아니라 중딩이었으면 제가 그냥 지나쳤을 건데 고등학생들은 한마디 해야 되겠다 해서 갔습니다. 그래서 담배 피면 안 됩니다. <laughs> 역시 얼굴이 잘생겨 놓으니까 예 하고 <laughs> 바로 끄고 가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가는 길에 좋은 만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스쳐 지나가는 만남도 있습니다. 그때 내가 그걸 어떻게 누릴 것이냐, 그것입니다. 루디아 같은 사람이 그렇게 스쳐 지나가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최고로 응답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9절 말씀에 데살로니가 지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역은 마게도냐 수도고 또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의 중요한 중심지로 쓰임받은 곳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은 많은 이런 데살로니가 지역 같은 축복된 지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리스의 가장 큰 도시로 이렇게 관광지로 쓰임받고 있죠. 우리가 가는 지역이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은 축복을 꼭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이 축복 속에서 저와 여러분 누려야 될 것이 바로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의 응답입니다. 어찌 보면 지금 시대에 꼭 맞는 그런 현장인지도 모릅니다. 어찌 보면 더 정치, 경제, 문화 속에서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현장인지도 모릅니다. 고린도 하면 다들 사람들이 소문이 뭐냐, 바로 음란한 사람이라고 완전히 소문이 다 났어요. 다 알아요. 아, 고린도 사람이구나 하면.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어디서 왔다 그러면은, 아, 어디 어디 출신이구나 하면은, 아, 뭐 옛날에는 뭐 양반이니 쌍놈이니 이것도 따지고, 지역마다 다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때 얼마만큼 우상을 섬겼냐, 예. 거의 산 위에 성을 쌓았는데 한 182m, 3m 정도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성에 무당들이 한 1000명이 있었대요. 그 정도로 이제 우상을 심각하게 섬기고 그리고 음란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우리 어찌 보면 우리 현장이 이런 음탕한 곳일 수도 있습니다. 저희 창원도 마찬가지죠. 어찌 보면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현장에 가야 돼요. 이런 현장에서 어찌 보면 살아야 돼요. 이런 현장에서 일을 해야 돼요. 할 수 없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현장을 어떻게 살렸냐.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들어가서 이 고린도 지역에 제일 많이 성도의 수가 나왔어요. 제일 많이 예수 믿는 그런 현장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지역이 품고 기도할 때마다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임하는 지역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축복 속에서 우리는 다섯 번째로 사도행전 19장 8절에서 20절 말씀에 에베소 지역입니다. 에베소 지역은 아시아 7교회 중 하나로 이야기하죠. 너무나 중요한 지역이라 이 지역에서 너무 많은 제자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사는 지역에 어찌 보면 우리가 일평생 함께 동역할 제자들이 하나님께서 숨겨놨을 수도 있습니다. 디모데도 나오고 아굴라로 나오고 브리스길라 또 두기고도 나오고 우리가 있는 지역에서 하나님 주신 참된 제자의 만남의 축복까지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바로 로마입니다. 어마어마한 강대국이죠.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 어마어마한 로마가 복음 앞에서 무너졌죠. 콘스탄티 황제가 주후 313년에 기독교를 국교로 선임하면서 바로 모든 교회가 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전 백성들이 그만큼 힘이 있는 도시였어요. 어느 정도 로마가 잘 살았냐? 모든 문화, 모든 교육, 모든 정치, 각 나라마다 영향을 안 미치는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돈도 많고 또 힘도 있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리는 도시였습니다. 네. 이때마다 이제 궁전에 있는 왕들이 최고로 누렸던 그 축복이 뭐냐? 축복이라면 축복이 먹는 음식이 산해진미래요. 산해진미. 가장 귀한 음식들, 희귀한 음식들만 가지고 막 음식을 먹었답니다. 이 로마, 어찌 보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강대국. 네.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복음 앞에 로마가 완전히 복음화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앞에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지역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줄 믿습니다. 복음으로 그 지역을 꼭 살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있는 지역에서 이 축복을 먼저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우리는 이 축복을 누려야 될 것이 뭐냐? 지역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지역을 나아가서 우리와 관계된 모든 만남을 실질적으로 이제는 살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살리냐?
오직 말씀입니다. 다른 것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만 전달하고 오직 복음만 전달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살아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여기에 빠지지 않아요. 인맥. 어떤 사람은 착하고 어떤 사람은 나쁘고 어떤 사람은 친하고 어떤 사람은 안 친하고 이 사람은 나랑 안 맞고 저 사람도 나랑 안 맞고 다 잘라버리면은 만날 사람이 없죠. 그럼 가난한 성도가 되는 겁니다. <laughs> 진짜 내가 인맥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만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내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내 주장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주신 참된 축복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율법주의 그리고 신비주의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인본주의, 어찌 보면 너무 좋은 건데 내게 들어가서 문제가 돼요. 하나가 강조돼서 그래요. 율법은 너무 좋은 겁니다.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도 신비하지 않습니까? 전 세계 우주가 있는데 어찌 지구만 하나님이 돌리십니까? 화성 뭐 탐사하고 뭐 로봇 몇 조 들어갖고 보냈다고 하는데 <laughs> 근데 지구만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전 우주 중에. 얼마나 신비로운 일입니까? 한 번도 물 주지 않았는데 알아서 자연이 살아나고 이제 벚꽃이 벌써 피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이 오는 그 신비로움. 근데 하나가 강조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빠지지 않도록 꼭 하나님 말씀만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다섯 번째로 일에 묶이지 않도록 교회의 많은 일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만큼 반드시 은혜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렘넌트에게 꼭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아무도 안 알아주고 아무것도 안 가져도 괜찮다. 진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응답을 받아야 된다. 꼭 가르쳐 줘야 됩니다. 임마누엘 축복을. 그래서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제는 사람 살리는 참된 축복이 시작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누려야 될 축복이, 우리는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습니다.
다른 시간표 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오늘 나온 이 현장들은 굉장히 위험한 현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면 죽는 현장입니다. 심지어 목숨 내놓고 가야 될 현장입니다. 거기에서 뭐 했냐? 시간표 따라서 이들이 선택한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에게 주신 시간표 따라오는 순간순간마다 믿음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내게 문제 왔을 때 믿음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그릇으로 지금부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장 13절에서 15절 말씀처럼 어디에 모였냐? 마가다락방에 모였어요. 마가다락방에. 가면 안 되는 곳이잖아요. 가면 죽는 곳인데 모였어요. 뭐 때문에 모였냐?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 따라오는 계획 때문에. 여기에서 뭐 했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서 다 안 했겠죠. 뭐 했냐? 이걸 고백한 겁니다. 믿음을. 중요한 시간표에 우리는 정말 믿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laughs> 믿음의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2장 응답이 반드시 옵니다. 우리가 1장의 응답을 누리고 있으면 2장의 응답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뭘 하시냐? 언약 성취를 시켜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내 믿음대로 그 현장에서 언약을 성취시켜 나가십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11장 19절에 안디옥 현장도 하나님이 문을 열어가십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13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축복이 전도와 선교에 선교사가 파송되는 어마어마한 현장도 우리는 누릴 수가 있습니다. 처음 갔는데 어땠습니까? 점술과 귀신 문제도 해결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에 이 사람들도 다 해결받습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아예 플랜카드 걸고 점치죠. 1인당 10,000원 <laughs> 보셨죠? 많이 보셨죠? 아예 이제 문자로도 많이들 날아오죠. <laughs> 예, 아예 이제 드러내놓고 이제 합니다. 예.
우리 그 애들 대학생들은 이제 지나가면 이제 다 이제 그 무당 전문은 그 구식이다. 신세대로 가자. 이제 카드 꺼내죠. 타로 카드. 그걸로 이제 젊은 층들은 점을 다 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중요한 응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선교지도 품게 하시고 늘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그 현장을 밟을 수 있도록 우리가 발판을 마련해 놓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19장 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두란노 현장으로 가서 뭘 해결하냐? 모든 우상을 다 해결하냐. 눈에 보이는 우상은 어찌 보면 쉽습니다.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 더 무섭습니다. 사상 우상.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이런 모든 우상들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6장의 여섯 번째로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18절 말씀에 어찌 보면 이 사람들은 당연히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뭐만을 위해서? 복음만을 위해서. 정말 저와 여러분이 복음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16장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복음 때문에 이 축복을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당연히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죠. 어찌 보면 1%의 믿음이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모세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가나안 땅 들어갈 것이라고. 분명히 지도자 모세가 이야기했는데 또 문제가 들이닥칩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바로 앞에 가나안 땅 보이는데 들어가기 전에 한번 우리가 그래도 점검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하고 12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근데 돌아와서 하는 소리가 무엇입니까? 다 사실적인 이야기를 해요. 그 바람에 전 백성이 함께 어디에 빠지냐? 여기에 딱 빠집니다. 전체가 함께 10명의 말만 듣고 불신앙에 딱 빠져요. 대성통곡을 합니다. 대성통곡을. 그때 여호수아 갈렙 둘이서 이야기하죠. 아니다. 그들 지도자는 이미 떠났다. 그리고 남아있는 군인들은 이미 간담이 녹았다. 들어가기만 하면 된다. 그때 모세가 뭐라 그러냐. 가자 그럽니다. 들어가자.
지도자가 어떤 선택을 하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들어가야 됩니다. 가나안 땅 들어갔는데 뭐 문제가 많이 있죠. 들어갔는데 또 문제가 생깁니다. 아낙 산지가 정복이 안 돼요. 정복이 안 돼서 이야기합니다. 또 그때 갈렙이 내가 아직도 젊다. 가데스바네아에서 갈렙은 40세였습니다. 근데 아낙 산지에서 갈렙은 85세예요. 40년이 흘렀는데 뭐 똑같답니까? <laughs> 근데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 여호수아 앞에 나를 보내달라. 내가 가겠다. 이야기하죠. 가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붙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십니다. 왜? 우리 지도자 모세가 가나안 땅 들어간다고 했다. 약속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다 가나안 땅 들어가는다고 한 여호수아 갈렙의 말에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걸 계속 언급을 해요. 정탐을 하고 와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가신다고 말씀하시고 세 번이나 이야기를 해요. 근데 10명의 정탐꾼들은 한 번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말을 안 해요. 그만큼 우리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 믿음이 어디 있냐? 어찌 보면 불신앙이 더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근데 불신앙은 믿는 것 같으나 믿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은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의 자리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 주신 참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 축복 속에서 오늘 우리가 꼭 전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뭐냐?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감람산 언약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을 전달하는 겁니다. 우리가 마가다락방의 언약입니다. 무엇이냐? 바로 성령 역사를 믿는 믿음을 전달하는 겁니다. 정말 이것을 어떻게 누리냐? 이제 내 인생으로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는 인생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인생 작품입니다. 내가 오늘 걸음 걷는 지역, 만나는 만남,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나중에 내 인생의 작품이 돼요. 그게 전도와 선교와 연결되면 바로 전도자의 작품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인생이냐?
전무후무한 인생입니다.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그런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다 예비해 놓았습니다. 오늘도 새 은혜 입는 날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불신앙의 대열에 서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대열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